이천이십육 년 한국 방위산업의 최첨단 기술이 응축된 차세대 유도미사일 청맹공, 청맹공 미사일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 미사일은 이름처럼 청천을 가르고 맹렬히 돌진하는 공격수를 상징하며 공중, 해상, 지상 작전을 통합한 다중 플랫폼 운용 능력을 자랑합니다. 대한민국 국방력의 새로운 심장, 청맹공 미사일. 지금부터 외형부터 성능, 내부 기술, 안전 기능, 가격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로켓 외형, 익스테리어. 청맹공 미사일은 전형적인 스텔스 외형을 갖춘 유선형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레이더 반사 면적 알씨에스를 최소화한 매끄러운 바디 구조가 특징입니다. 전장 약 육 점 이 미터, 직경 영 점 사오 미터, 발사 시 무게는 약 천이백오십 킬로그램입니다. 고강도 탄소 복합재로 만들어진 외피는 경량화와 내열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앞부분에는 저피탐형 탐색기, 후방에는 가변 벡터 노즐이 장착된 고추진 터보제트 엔진이 장착되어 있어 외형에서부터 강력함이 느껴집니다. 컬러는 무광 블랙과 메탈릭 블루의 조합으로 위장성과 미래적 감각을 모두 갖췄습니다. 톱니바퀴 성능, 퍼포먼스. 청맹공 미사일은 대한민국이 자체 개발한 신형 에이아이 기반 탐색 시스템을 탑재하여 목표 식별 및 추적 능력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오 점 삼, 사거리는 최대 팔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중장거리 정밀 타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고체 연료 기반 이중 모드 추진 시스템을 통해 초기 단계는 빠른 상승, 중간 단계는 고고도 활공, 최종 단계는 초음속 돌입이 가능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전자전 대응 능력, 지피에스 및 관성 항법 시스템, 그리고 삼 단계 회피 기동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요격 회피 능력도 탁월합니다. 정밀 유도 오차 범위는 씨이피 약 영 점 팔 미터 이내, 사실상 pinpoint 타격이 가능합니다. 렌치 내부, 인테리어. 청맹공 미사일의 내부는 고도의 모듈화 구조로 구성되어 있으며 별표별표 다중임무 처리 장치, 엠피디유, 별표별표 가 중심에 위치해 실시간 임무 변경이 가능합니다. 앞쪽에는 다중 스펙트럼 탐색기, 중앙에는 에이아이 연산 프로세서와 센서 융합 장치, 뒤쪽에는 추진 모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폭발부는 탄두 교체식 설계로 침투용 고폭탄, 파편형 탄두, 이엠피 탄두 등 임무에 따라 장착이 가능합니다. 배선은 모두 내열 고섬유 처리되어 있고 이엠피 및 전자전 대응을 위한 강화 회로 보호 시스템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내부 모든 부품은 모듈 교체가 용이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정비성과 확장성 또한 뛰어납니다. 방패 안전 기능, Safety Features. 청맹공 미사일은 삼 중 안전 점검 절차와 자동 진단 기능이 내장되어 있으며 발사 전 자가 점검을 통해 결함을 실시간 분석합니다. 자체 폭발 방지 장치 및 비상 자폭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오작동 시 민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성 통제권 탈취 방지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있어 해킹에 대한 저항성이 매우 강합니다. 훈련용 버전에는 비살상 시뮬레이션 모드가 제공되어 실제 전투 없이도 현실적인 훈련이 가능합니다. 탄두는 안전 잠금 장치를 통해 작전 외 상황에서는 절대 작동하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돈주머니 가격, Prices. 정확한 가격은 비공개지만 국방부 발표에 따르면 단가 기준 한 발당 약 이십칠억 원 내외로 추정됩니다. 이는 동급의 유럽산 및 미제 미사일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며 성능은 오히려 상회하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군은 초도 물량으로 총 삼백 기를 확보할 예정이며 향후 수출도 적극적으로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방산 수출 전략에 따라 동남아, 중동, 유럽 일부 국가들과 협상 중이라는 언급도 있어 글로벌 시장 진출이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청맹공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 대한민국 방산 기술의 집약체라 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설계, 에이아이 기반 탐색기, 초정밀 유도 성능까지 모든 것이 차세대 전장을 위한 준비입니다. 국산 기술력으로 세계를 놀라게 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이 미사일이 한국을 지키는 방패이자 칼날이 되리라 믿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국방 기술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방위산업의 최첨단 기술이 응축된 차세대 유도 미사일, 청맹공, 청맹공 미사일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 미사일은 이름처럼 청천을 가르고 맹렬히 돌진하는 공격수를 상징하며 공중, 해상, 지상 작전을 통합한 다중 플랫폼 운용 능력을 자랑합니다. 대한민국 국방력의 새로운 심장.